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디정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목요일입니다. 어느새 목요일입니다. 내일 모레가 토요일이죠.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하는 토요일입니다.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제가 공개구혼을 드리기 전에 요즘 우리 회원님들 상당히 불경기죠. 저도 불경기를 느낍니다. 우리 사업하는 회원님들도 불경기가 참 이렇게 갑자기 와서 힘들다고 합니다. 점점 갈수록 말이죠. 그럴 때일수록, 불경기일수록 우리는 위기 뒤에 찬스가 있다고 그러죠. 반드시 또 생각을 해보면 이리저리 정보를 찾아보면 살아날 그럴 기회가 있습니다. 저도 이런저런 정보를 이렇게 공유하고 있습니다. 제가 공개구혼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께 참 이 내용은 가슴이 아픈 내용입니다. 이 남성분하고 여성분하고 함께 만났죠. 남성은 육십 대 중반, 여성은 육십 대 초입니다. 육십한 살인가 그렇습니다. 이분들은 교제해온 지가 그래도 꽤 됐습니다. 그런데 이제 남성분이 몇 개월 전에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내가 그 여성을 만나면서 내가 어음을 할인을 했다고 말이죠. 이자도 많이 줬다고, 오부 이자를 줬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천만 원이면 삼 개월이면 이자를 이렇게 백오십만 원이나 띄는 것이죠. 그런데 이제 뭐 이삼천만 원 이렇게 어음 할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자가 꽤 많죠. 그래서 이 남성분께서 내가 부도가 났다고 말이죠. 그런데 에디정님에게 내가 직접 전화를 드린 것은 내 입장을 말씀드리는 것이라고, 내가 반드시 이 그 여인의 어음 할인해 준 것을 내가 이자는 못 주더라도 원두는 꼭 드리겠다고, 한 달 안에 꼭 갚을 테니까 에디정님 저를 믿어달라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. 그래서 뭐 내가 어떻게 준다고 그래도 어쩔 수 없고 안 준다고 그래도 어쩔 수가 없지만 전화를 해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년월일을 물어봤죠. 그랬더니 우리 선생님은 반드시 하반기에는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, 이거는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거라고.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사주가 나쁜 사주는 아닌데 운이 그렇게 나쁜 운이 아닌데, 그랬더니 지금 저는 흑자부도입니다. 흑자. 적자부도가 아니라 흑자부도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내가 그분에게 반드시 한 달 안에 그 돈을 갚을 테니까 알고 계시라고. 여성분도 전화가 왔더군요. 그분께서 연락이 왔는데 한 달 안에 갚겠다고 나한테 이렇게 전화를 한 것은 이례적이라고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이분은 말이죠. 뭐 이것은 역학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반드시 금년 지나면 내년부터는 아주 좋은 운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때는 도와줄 사람들이 생긴다고, 사업적으로 말이죠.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항상 잘 유지하시기를 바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남성분이 원돈을 다 갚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에디정님이 방송도 나쁘게 얘기 안 해주고 그래서 정말로 고맙다고. 그래서 제가 방송으로 말씀을 드린 적도 없다고, 방송으로 절대 그런 내용은 하질 않았다고. 여성분도 사실 원돈을 받고 싶은 저는 포기했다 싶었는데 그래도 줘서 그 돈을 만들어서 고맙다고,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어떻게 보면 재기하시라고 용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. 그때까지 여성분이 기다리겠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. 그래서 여성분은 그 남성분에게 아무런 감정도 없고 또 그 남성분을 참 좋게 본 것 같습니다. 사랑하는 사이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남성분에게 반드시 재기하시리를 기대를 하고 기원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공개군을 드립니다. 남성분이십니다. 육십삼 세 개별사업입니다. 참석이십니다. 남성분 육십육 세 되셨습니다. 개인사업입니다. 참석이십니다. 남성분 육십사 세 되셨습니다. 개인사업인데 이분들도 사업을 하시는데 오늘 물어보니까 요즘 사업이 참 쉽지가 않다고, 그래도 깔아놓은 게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이끌어가야 되지 않겠느냐고 그런데 뭐 사업은 사업이고 좋은 사람 만나서 함께 이렇게 지내고 싶다고, 내가 여성 하나 책임질 수 있는 그런 힘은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. 여성분이십니다. 육십삼 세 되셨습니다. 참석이십니다. 여성분 오십삼 세 되셨습니다. 이분도 참석이십니다. 참 사람의 인연이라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. 인연이 만들어진다는 것, 또 인연이 이어서 간다는 것도 참 힘이 들죠. 한 번 만난 인연은 영원하다는 그런 말은 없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혼자 살 수가 없지요. 그래서 인간의 삶은 돌고 돈다고 하죠. 어쨌든 오늘 이 남성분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재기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감정이라는 것은 현실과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. 감정은 개인에게 실제적인 그런 관심사를 다루기도 하죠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